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보험금 타내려 자녀 생살 밴 사십 대 부모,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기사가 너무 많이 나와서 제가 어제 방송을 할까 하다 아, 마음이 아파가지고 이 방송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보험금 타내려고 자녀 생사를 흉기로 벤 사십 대 부모, 네, 삼십여 개 보험에 가입해서 육천칠백삼십삼만 원, 어, 보험금 자해하거나 미성년 자녀 다치게 해 아이가 거짓말 책임 전가도, 일 심 징역은 사, 육 년 선고에, 어, 검사는 형량 가볍다며 항소했다. 이렇게 돈에 눈이 멀어서 보험금을 타낼 목적으로 생사를 흉기로 베는 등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다라는 것이죠. 아, 이게 뭐 참 안타깝습니다. 보험을 삼십 개를 들어놓고, 어, 육십일 차례, 에, 육천칠백삼십삼만 원의 보험금을 타냈다라는 거예요. 아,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그리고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낳은, 에, 자녀, 에, C군 등 세 명, 네. 또 혼인, 에, 혼인 신명의 자녀가 있었다. 또 이렇게 많은 그 자녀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예, 혼인 신고 뒤 낳은 자녀 네 명, 그러니까 총 일곱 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전 남편한테 세 명, 그리고, 어, 또 이후에 네 명, 총 일곱 명인데, 어, 이러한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학대를 하면서, 어, 이러한 돈을 타냈다라는 거죠. 하, 참 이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네. 금전적 이익을 얻기 위해 미성년 자녀를 흉기로 다치게 했고, 그 외에도 지속해서 자녀를 신체적, 정서적으로 학대했다라는 거예요. 피고인들은 자신들의 범죄를 반성하기는커녕 오히려 피해자를 거짓말쟁이로 모는 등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이 소시오패스들이 진짜 범람하는 세상이다. 저는 그렇게 세상을 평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소시오패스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어, 돈이나 명예나 권력, 출세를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겁니다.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계속. 그리고 상대방의 아픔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공감하지 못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속이는 거예요. 남들을 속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시오패스가 범람하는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했던 게, 에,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때 의무적으로 발달 검사 그리고 심리 검사를 해야 한다. 그래서 이때 좀 뭔가 심리적으로 이상이 있다든지 발달적으로 이상이 있으면 빨리 그때 재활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병도 조기 발견하면 조기 치료할 수 있듯이, 어, 이러한 심리장애, 성격장애, 그래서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런 뭐 정신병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정신병. 우리가 이해하지 못해요. 이거 여러분들 이해됩니까? 자녀 생사를 흉기로 벤다라는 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 우리가, 어, 우리가 발달장애도 있어요. 그러니까 발달장애인들이 나이가 스무 살이라도 발달이, 에, 이십사 개월에 머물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발달장애인들도 있어요. 이런 발달장애인들에 대한 다양한 우리가 정책을 구현해야 한다. 그리고 또 이렇게 심리장애라는 게 있는 거예요. 성격장애, 심리장애가 있어요. 그래서, 아, 우리가 소시오패스라든지, 에, 또는, 어, 각종 나르시시스트, 에, 또 사이코패스, 또, 에, 다양한 성격장애들이 있어요. 이러한 성격장애가 나중에는, 어, 진짜 사회에 엄청난 문제를 유발시킵니다. 그러니까 인격장애가 나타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때 의무적으로 우리가 심리검사, 성격검사 같은 걸 해야 돼요. 발달검사를 해서 발달장애를 조기 재활하고, 그리고, 어, 이러한 심리장애도 조기에 우리가, 어, 치료에 들어가야 된다. 심리치료를. 그렇지 않으면은 무시무시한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소시오패스들, 나르시시스트, 자기애성 성격장애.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해서 공주병, 왕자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자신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다른 사람을 이용하고 거짓말을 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남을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이코패스들은 차라리 그냥 충동적으로 사람을 죽이지만 소시오패스들은 계획적이에요. 나르시시스트들도 보면은, 어, 자기가 돈과 권력보다도 인기, 관심 이런 걸 얻어내기 위하여, 그러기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정치권에 굉장히 많습니다. 정치권에. 이 정치권에 보면은, 어, 아주 그 소시오패스들 그리고 나르시시스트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을 속이는 거예요. 속이고 양심의 뇌가 없는 거죠. 이런 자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결혼이라는 것이, 에, 행복한 가정을 위하여 또 행복한 삶을 위하여 하는 것인데, 이런 사건들이 많이 터지다 보니까 도리어 요즘에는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기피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결혼 제도 자체를 완전히 생활동반자법으로 바꿔야 되고, 그리고 어, 또 예비부모 교육, 그러니까 자녀들에 대한 양육비를 국가가 지원을 해야 돼요. 에, 국가가 성인이 될 때까지 지원을 하고, 그리고 철저하게 예비부모 교육을 해야 한다. 그래서 결혼을 준비하는 분들이 예비부모 교육을 받아야지만 정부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으로 가야 돼요. 예비부모 교육을 받고 인간의 존엄성을 알아야 된다. 인간의 존엄성을 알고 끊임없이 인간에 대한 존중을 실현하지 않으면 가정을 이끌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진짜 가정은 힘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자녀들을 성인까지 다 키워봤지만 가정만큼 힘든 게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뭐 자녀들이 부모를 때리고, 자녀들이 부모를 죽이고, 또 부모가 자식을 저렇게 생사를 배서 보험금을 타내고 자녀를 죽이고 이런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나니까 저는 앞으로 더 심해질 거다. 이게 뭐냐면 유아기 때 또 임신 시기, 태아기 때 우리가 온전한 인간으로 태어나고 온전한 인간으로 발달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되는데, 이미 세상이 황금만능주의, 학벌주의, 외모지상주의, 출세제일주의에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가 하면 돈, 그리고 출세, 그리고 이 외모, 그리고 학벌, 여기로 빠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유아기 때부터 입시 준비를 하고 유아기 뭐 태아기 때부터 입시 준비를 하는 세상이니 이 세상이 어떻게 잘 돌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유치원에서도 아이들한테 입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입시 준비를. 초등학교는 더 심합니다. 제가 교육공무원을 있을 때 보면서 야, 이건 입시 기계를 만들고 있구나, 아이들을. 이건 잘못된 교육이다. 반드시 타파해야 한다. 입시 위주의 교육 정책을 무너뜨리고 아이들이 재능 중심, 관심 중심, 창의성 중심, 인성 중심으로 가야 한다. 지금 보세요. 이제는 뭐 젊은이들이 어르신들을 막 때리고 폭행하고 이런 사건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또 이렇게 가정들이 마구 무너져 내리고 있는 정황인 겁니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 이대로 가다가는 반드시 무너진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무너진다. 안 무너질 수가 없는 거예요. 안 무너지면 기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잘못된 그러니까 홍익인간 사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라라는 홍익인간 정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학벌주의를 선택했어요. 외모지상주의를 선택했고 출세제일주의를 선택했고 진짜 황금 만능주의를 선택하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망하는 길로 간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너무나 위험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제가 느끼는 것은 그래요. 아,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다시 세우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와 있구나. 예? 그냥 그렇게 무너지도록 둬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저는 한 철학자로서, 제가 교육자로서, 한 사상가로서 통찰해 봤을 때, 와, 어떻게 이렇게 무너질 수가 있을까? 가정교육이 무너지고 학교교육이 무너지고 사회교육이 무너지고 국가체계가 무너지고 나라의 도둑놈들이 득실대고, 그리고 어떻게든 정치판에 파리떼 똥파리들과 하이에나들과 자리사냥꾼들, 어떻게 하면 화천대유처럼 한몫 챙겨가지고 팔자 고칠까? 어떻게 하면 정치판에 가서 줄 서서 로또 한번 맞아볼까? 이런 사람들이 넘실대고 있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정치 정황들을 보게 되고 이 사회 정황들을 보면은 너무나 끔찍한 상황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나라 이 홍익인간 정신을 바로 세우고 인간의 존엄성을 끊임없이 확립하는 그러한 움직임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